매일 성경 말씀 묵상 예레미야 오십이 장 십이 절로 삼십사 절 멸망과 희망. 바벨론에 의해 성전이 헐리고 대항하던 자들은 죽고 항복한 자들은 포로로 잡혀갔습니다. 그렇지만 여호야긴 왕이 석방되는 장면으로 희망을 남기며 예레미야는 마무리됩니다. 본문을 통해 몇 가지 중요한 신앙의 원리를 배울 수 있습니다. 일 번 이 차 침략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? 예레미야 오십이 장 십이 절로 십사 절. 특히 이 차 침략 때에는 성전과 왕궁이 다 불에 탔습니다. 뿐만 아니라 난공불락의 요새를 자랑하던 예루살렘 성벽 가운데 열 개의 미문이 무너지고 네 개의 망대가 무너졌습니다. 한마디로 예루살렘은 폐허가 되었습니다. 두 번째, 성전의 기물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? 십칠 절로 이십삼 절. 구별된 성물이라고 여겼던 성전의 기물들, 가장 작은 물건들까지도 구별된 레위인들만 관리할 수 있었던 성전의 기물들, 심지어는 말뚝 하나까지도 레위인들만 관리할 수 있을 정도로 거룩한 물건들이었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거룩한 성전의 기물들이 전리품이 되어 바빌론에 빼앗겼고 후에 바사제국 시대에는 성전의 기물들이 술잔으로까지 사용되는 일들이 벌어졌습니다. 삼 번 바벨론에 포로되어 끌려간 사람들은 얼마나 되었습니까? 세 번에 걸쳐 모두 사천육백 명이 바벨론으로 포로되어 끌려가서 마치 지금의 포로 수용소처럼. 사 번 이와 같은 유다의 멸망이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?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전이 무너지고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성전의 기물들은 전리품으로 빼앗기고 언약 백성들은 포로되어 끌려가는 이와 같은 유다의 역사를 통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유다를 세 번의 침략 끝에 철저하게 무너뜨린 바벨론이 문제가 아니라 바벨론이 악한 나라가 아니라 언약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한 은혜를 또 특별한 선택을 받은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살지 못한 유다 공동체에게 더 큰 문제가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. 한마디로 유다가 이렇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비참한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. 조롱거리가 되고 수치가 된 것입니다. 그러므로 예레미야서를 마치면서 다시 한번 내 마음에 새겨야 할 말씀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늘 마음 중심에 새기며 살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.
주님, 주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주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며 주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살아가는 매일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샬롬! 복된 주일 되세요.